좋은 아침입니다. 여러분은 어떤 사람을 사랑하십니까? 사도 요한은 오늘 감사하고 사랑하는 사람 가이오를 소개해 줍니다. 가이오는 그리스도인 형제 자매는 물론이고 낯선 사람까지 환대해주는 마음이 넉넉한 사람입니다. 그의 환대로 복음 사역에 큰 힘이 됩니다. 가이오는 전도자들에게 식사와 잠자리를 제공하고 진리를 전파하는 사람의 동료가 되어주므로 하나님 사랑이 어떠한지를 보여줍니다. 그 덕분에 복음 전도자들이 편안하게 전도 사명에 집중할 수 있었기에 그 소식을 사도 요한이 듣고 감사하고 칭찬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분들이 성경에 나옵니다. 부지불식간에 천사를 영접한 아브라함, 피난처에서 다윗왕을 잘 도와준 바르실래, 초대교회에서 품이 넓었던 바나바, 그들의 그 넉넉함으로 주님 사역에 더 큰 힘이 되어줍니다. 이러한 감사 앞에 요한은 가이오를 축복합니다. 2절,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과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. 그대가 하는 일이 잘되고 그대가 건강하기를 기도합니다. 그대 영혼이 잘됨같이 그대 일상도 잘 되기를 간구합니다. 우리 삶에 늘 검은 곧줄처럼 팽팽하지만 안식이 있기에 우리의 삶이 재정으로 궁핍하지만 월급에 보너스가 있기에 사람과 사람 사이에 그 행간 사이에 넉넉한 사람이 존재할 때 그 공동체가 풍성해지지 않겠습니까? 말 한마디에도 잠시간의 수고 가운데서도 나보다 남을 먼저 배려할 수 있는 마음, 가이오의 마음과 같습니다. 그리고 그런 사람을 만나 기꺼이 칭찬해주는 사도 요한도 마음이 따뜻합니다. 저도 바라기는 다들 힘들어하는 이 시대에 나로 인해 미소 지을 수 있는 그런 날이 되면 좋겠다. 제 주변에도 그런 마음, 그런 칭찬이 많아지기를 소망합니다. 여러분도 오늘 삶의 현장에서 마음 넉넉한 하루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.